안녕하십니까. 차괴술경영지도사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듣는 말 중에 제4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말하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구가 큰 어떤 지각 변동을 일으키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저도 이번 달에 와서는 거의 제4차 산업혁명에 관한 많은 정보들을 한국경영기술지도사회의 전문 강사들을 통해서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로서 제가 또 할 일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많은 시간을 할애해서 이런 분야의 교육을 받고 있는데, 그 가운데서 오늘 일부에 대해서 제4차 산업혁명 시대의 미래 직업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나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도 얘기했지만 최근에 가장 많이 화두가 되고 있는 제4차 산업혁명, 이런 시대에 촉망받는 미래 직업들을 한번 알아보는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4차 산업혁명의 키워드는 뭐라고 해도 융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말하면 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가는 독자적 영역들이 서로 융합되어서 새로운 기술을 탄생시키는 것이 제4차 산업혁명의 특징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인 그 예로서는 AI, IoT, 클라우드 컴퓨팅 등이 있는데, 빅데이터는 말 그대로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뜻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4차 산업혁명이 도래하면서 이 빅데이터를 얼마나 잘 다룰 줄 아는지가 아주 중요해졌습니다. 이런 사회에서 빅데이터 전문가들은 수많은 데이터 속에 담겨있는 사람들의 어떤 소비 성향, 행동 패턴, 트렌드 등을 읽어내고 분석해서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결과물을 말하면은 끌어내는 이런 역할은 아주 앞으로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각광받는 그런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빅데이터 전문가들을 미래에 각광받는 직업군으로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IoT 전문가입니다. IoT는 여러분도 아다시피 Internet of Things의 약자로서 우리말로 하면 사물 인터넷이라고 합니다.
말하면은 사물의 센서를 부착해서 실시간 데이터를 인터넷으로 주고받는 기술이나 환경 등을 말합니다. 여러분이 TV를 보면은 광고 속에서 TV, 에어컨, 청소기 등에게 육성으로 혹은 핸드폰 앱으로 명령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IoT입니다. 이처럼 사람과 사물, 사물과 사람, 그 사물끼리 인터넷을 통해 말하면은 그 통신이 가능해진 이런 것들이 보면은 IoT 전문가들이 앞으로 각광을 받는다고 하는 직업군으로 들 수 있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AI 전문가입니다. AI는 이건 말 그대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말을 AI라고 합니다. 2016년에 아마 여러분이 알파고와 이세돌과의 어떤 그 바둑 대결을 여러분 다 봤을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뇌가 컴퓨터를 상대로 이길 수 있는가를 겨뤘던 그런 대결로서 바로 이 알파고가 AI에 해당됩니다. 예. 이 AI는 인공지능으로 4차 산업혁명의 대표 주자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교육에도 보면은 4차 산업혁명하면 AI, 우리가 AI를 어떻게 잘 AI적으로 어떻게 해석을 하고 AI적으로 어떻게 말하면은 그 궁리를 하고 AI적으로 말하면 결과물을 도출해내고 하는 이런 것들이 앞으로 습관화되는 그런 그렇다 그러면은 아주 다행스럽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AI라고 하는 분야는 말하면은 4차 산업혁명의 대표 주자로서 딥러닝. 딥러닝이 뭐냐면 아주 학습을 깊게 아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개발되고, 이런 그 기술이 개발됨으로써 AI의 그 말하면은 중요도가 더 커졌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4차 산업혁명에서는 AI를 모르면은 제4차 산업혁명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고 있다 할 정도로 AI 전문가가 매우 각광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이어서는 드론 전문가입니다. 드론 전문가. 우리 평창 밤하늘에 드론 오륜기가 많이 떴던 걸 여러분 다 기억하시죠? 이때 말하면 1218대의 그 드론이 떴는데 조종사는 단 한 명이 그걸 다 조종을 했다고 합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이 제4차 산업혁명에 아주 선두주자로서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세계 만방에 다 이런 알리는 그런 어떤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면 드론 전문가는 말하면은 지상에서 드론을 원격적으로 조종을 해서 이 말하면은 조종해서 적용하는 그런 전문가, 이걸 뭐 또 어떻게 보면은 개발한 전문가, 이런 사람들 다 포함을 해서 개발하고 사용하고 조종하고 이런 걸 다 포함을 해서 드론 전문가라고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런 분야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말하면은 농약 살포라든지 재난구조, 그 다음에는 산불 방지, 드라마, 영화 촬영, 그 다음에 말하면은 기상 관측, 항공 촬영, 건축물 안전진단, 생활 스포츠 기록 등 이런 분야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이 반대쪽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실제로 드론에 의하지 않고 과거의 방법대로 한다고 하는 것은 앞으로 미래는 그런 부분이 죽고 드론으로 해서 이런 앞에서 예를 들은 그런 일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본다고 그러면은 여러분이 빨리 어떤 게 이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우리 방법을 바꾸는 쪽으로 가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정보보안 전문가입니다. 제가 이번 주 초에도 정보보안에 대한 교육을 받은 일인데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 정보보안은 우리가 개인정보, 사회정보, 국가정보 이런 여러 가지로 나오는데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현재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게 발견됩니다. 올해 초에 페이스북에 말하면은 개인정보, 정보 유출 사태로 해서 세계가 떠들썩한 일이 있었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도 2016년에 한국 개인정보 유출 사고가 40건에 도달을 했다고 합니다. 40건에 육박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정보 보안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하더라도 지나치지 않다는 거죠. 특히 AI라든지 각종 이런 이 4차 산업혁명의 무기들이 발달함에 따라서 우리가 말하자면은 어느 백화점에 들렸다든지 어느 지역을 계속 왔다 갔다 한다든지 그 다음에 뭐 예를 들면은 술은 주로 어디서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앞으로 다 개인정보가 다 잡히게 돼 있어요, 이게. 국회의원 같으면 국회에 가서 자기가 연설하는 거라든지 나와서 어떻게 움직인 거라든지, 그러니까 이런 개인정보 이런 것들이 보면 다 포착되게끔 돼 있는데, 이런 것들이 결국은 말하면은 이거 봤을 때에 주민등록 정보 이외에도 우리가 매일 쓰는 전화기에 나오는 그 정보, 그 다음에 인터넷이나 혹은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정보, 이런 것들이 보면 구글이라든지 각종 페이스북이라든지 또 국내 이런 정보통에 의해서 이런 것들이 AI 기술이 발달되고 이래 함으로 해서 다 개인정보가 어떻게 보면은 환하게 노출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걸 봤을 때 저는 교육받는 순간에 참으로 야, 세상 무서운 세상이 왔다.
하는 이런 생각이 순간적으로 뇌리를 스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참 우리가 무서운 세상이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정보 보안 전문가도 앞으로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아주 각광받는 그런 미래 직업이 되지 않겠는가, 이런 의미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나온 다섯 가지를 한번 더 보면 빅데이터 전문가, 두 번째는 IoT 전문가, 세 번째는 AI전문가, 네 번째는 드론전문가, 다섯 번째는 정보보안전문가. 이렇게 오늘은 먼저 간단하게 다섯 가지 정보에 대해서 이런 말하면은 그 다섯 가지는 미래 우리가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각광받는 미래 직업이 될 것이다 하는 걸 확신하면서 여러분께 공유드렸습니다. 아무쪼록 경청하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은 지금 바로 구독하시고 앞으로 좋은 정보 여러분께 많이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저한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